에이아이가 보험이라는 이 정말 거대한 산업을 어떻게 뒤바꾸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보험회사 레모네이드의 전략을 소스 자료를 통해 직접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레모네이드의 전략을 크게 다섯 단계로 나눠서 살펴볼 건데요. 먼저 얘네가 도대체 얼마나 큰 시장을 노리고 있는지 그 가치부터 한번 보고요. 그리고 기존의 강자들이 가진 약점이 뭔지 파고 들어볼 겁니다. 그 다음에는 앵글 레이즈라고 하는 아주 핵심적인 성장 전략이 나오고 또 에이아이를 어떻게 써서 가격을 매기는지 그 비밀도 알아볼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백억 달러라는 목표를 향해 어떻게 달려가는지 그 큰 그림까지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첫 번째 섹션, 가치 있는 승부입니다. 아니, 레모네이드가 도대체 왜 이렇게 어려운 보험 시장에 뛰어들었을까요? 그 이유는요, 이들이 노리는 기회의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이에요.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바로 답이 나오죠. 전 세계 사람들이 자동차나 에이아이 산업에 쓰는 돈을 다 합친 것보다도 보험에 훨씬 더 많은 돈을 쓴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거대한 말 그대로 수조 달러짜리 시장이란 뜻입니다. 자, 이렇게 거대한 시장은 수세기 동안 정말 굳건한 강자들이 지배해왔잖아요. 그런데 레모네이드는 바로 그 점을 파고들어요. 기존 강자들의 가장 큰 강점이 바로 지금 이 시대에는 가장 큰 약점이 되어버렸다고 주장하는 거죠. 여기서 정말 극명한 차이가 드러나는데요. 한번 보세요. 기존 보험사들은 어떻습니까? 낡은 기술, 그리고 수만 명에 달하는 인력, 이게 다 거대한 짐이 돼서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레모네이드는 처음부터 에이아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기반 위에서 완전히 다르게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이런 낡디 낡은 레거시 시스템 때문에 전통적인 기업들은 지금처럼 빠르게 변하는 세상의 속도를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이론은 참 그럴듯하죠. 근데 중요한 건 그래서 실제로 잘 되고 있냐는 거잖아요. 과연 레모네이드의 이런 첨단 기술 방식이 진짜로 성과를 내고 있을까요? 그 답은요, 바로 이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자, 먼저 손해율부터 한번 볼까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받은 보험료 대비 지급한 보험금의 비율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이 비율이 무려 구십사 퍼센트였어요. 이러니 이거 진짜 보험회사 맞냐는 소리까지 들었죠. 근데 지금은 어떻죠? 목표치를 달성한 건 물론이고 역대 최저 수준까지 끌어내리면서 우리 리스크 관리 잘합니다 라는 걸 제대로 증명해낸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이렇게 수익성을 개선하면서도 총 보험료, 그러니까 매출은 불과 이 년 만에 거의 두 배로 뛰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레모네이드 전략의 마법 같은 부분입니다.
매출은 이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구치는데 사업을 굴리는 데 드는 운영 비용은 오히려 줄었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바로 이 모양, 씨이오는 이걸 앵글레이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레모네이드 전체 비즈니스 전략의 심장, 바로 그 핵심입니다. 이 앵글레이즈가 만들어낸 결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총 이익이 무려 이백육십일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에이아이 자동화 덕분에 보통 매출이 늘면 같이 늘어나야 정상인 변동 비용을 거의 고정 비용처럼 만들어버린 거예요. 다시 말해 회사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익률이 말 그대로 폭발하는 구조를 설계한 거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이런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했을까요? 그 비밀 무기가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정밀함으로 위험에 대한 가격, 즉 보험료를 매기는 거죠. 기존의 전통적인 보험사들은요, 고객을 약간 종이 판자처럼 취급해요. 그냥 나이나 신용점수 같은 몇 가지 단순한 데이터만 보고 아, 당신은 이런 사람이겠구나 하고 수천 명의 다른 사람들과 그냥 한 덩어리로 묶어버리는 거죠. 하지만 레모네이드는 다릅니다. 텔레매틱스라는 기술, 그러니까 운전자의 실제 주행 데이터를 직접 분석해서 훨씬 더 정밀하고 선명한 그림을 그려내는 거예요. 그래서 서류상으로는 둘 다 똑같아 보여도 아, 사실 질은 좀 부주의하게 운전하고 잭은 아주 안전하게 운전하는구나 하는 건 정확히 파악해서 각자에게 딱 맞는 보험료를 제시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정밀하게 가격을 매길 수 있는 건 바로 이 세 가지 핵심적인 경쟁 우위 덕분이에요. 그리고 이게 바로 기존의 경쟁자들이 절대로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레모네이드만의 강력한 성벽, 즉 해자, moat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에이아이 자동화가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보세요. 아직 회사 규모는 상대적으로 작잖아요? 그런데도 보험금 하나를 처리하는 데 드는 비용은 이미 업계의 거인들보다 훨씬 더 낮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효율성의 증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게 앞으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결국 이 기술적인 우위를 발판 삼아서 시장에서 가장 큰 덩어리를 차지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 목표가 바로 이 거대한 자동차 보험 시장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전체 운전자의 약 삼분의 이를 차지하는 평균보다 안전한 운전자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그야말로 킬러 프라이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면 폭발적인 성장은 따놓은 당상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레모네이드가 그리는 전략적 선순환 구조의 완성입니다. 기술 리더십이 가격 리더십으로 이어지고 그 가격으로 더 많은 고객을 끌어모아서 성장 리더십을 갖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최대의 이익 풀을 만들어내는 거죠. 정말 완벽한 그림 아닌가요? 자, 레모네이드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강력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에이아이의 시대에 저긴 절대 안 바뀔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 수많은 레거시 산업들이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들만의 앵글 레이즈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